그러니까 나도 아까 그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돼서. 버섯 밟고 뛰면 좋은데. 아, 여기도 뭐 미로처럼 돼 있냐, 이렇게. 아이고. 아, 시끄러, 시끄러. 아, 씨앗은 최고가 스무 개구나. 그럼 더 안 나오겠구나. 아이씨, 벌. 니네 잡으러 간 거 아니라고. 벌 날아다니는 소리가 벌써 들려. 벌은 왜 안 잡혀? 이씨, 뭐 잡을 수 있어야지. 바로 다인가 본데, 떨어지면.
어, 저 고로도 있다, 고로. 이리 와봐. 비엠! 그런 것 같은데? 이런 거는 해놔야 돼. 그래야 다음에 올라올 때 쉬워. 야, 이씨. 그러니까 칼은 저 벌을 못 잡아서. 왔어. 굿자. 조심조심. 저기 뭐지? 내가 넘어온 데인가? 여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어? 무서워. 하필 구, 각도가 이거야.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이거 못하겠네. 이걸로는 안 죽네? 그래, 네가 와라. 와, 빨리. 아, 되게 늦게 오네. 음. 내가 가는 것보다는 안전하지.
라바. 라바. <laughs> 어? 아, 야, 야. 떨어지면 안 돼. 응. 아, 아, 피 달잖아. 에라이. 와, 이제 여기서 한번 보면, 뭐야, 가는 데 없어? 여기 있구나. 어, 뭐야, 아, 저기로 뛰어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. 오! 아이씨. 어, 아, 잘못 눌렀어. 알인데. 뭐 저장 안 해도 여기서 살아, 다시 하니까. 그치. 딴 데서 했으면 큰일 날 뻔했지. 어, 아이씨. 어, 뭐야, 한 방에 안 죽어? 왜 안 죽냐, 너.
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, 애들이. 칼질을 얼마나 연습을 해야 돼? 빨간 루피 이십 원. 다시 만났네, 고로. 너 알아서 기다려봐. 이거, 어. 아, 저거부터 내리고 헷갈린다고. 자석으로 쓰는 거 아니야? 여신 큐브. 하늘의 검에서 발하는 빛을 부여하라.
음.
그거 내 손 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두둥. 뭔데? 없어지는데 그냥? 뭐 알려는, 알려는 드릴 텐데, 이거 어차피 못 올라가는 걸 거고. 아니, 올라가지 말고. 이제 여기 올라올 수 있는 건가, 앞으로? 쉽게? 뭐 아이템은 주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? 근데 하늘 그 우리 동네 가면은 저걸로 뭐 하는 건가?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. 뭐야? 저런 애가 갑자기 맞았어.
뭐야, 얘 안 맞았어? 아이씨. 음. 저런 거 시도한다고 그냥 다 죽겠네, 다 죽겠어. 대지로 내려온 자여, 하늘을 바라보고 날개짓하는 새가 가리키는 별을 쏘아라. 어려운 말 써놓으셨어요. 별을 쏘라고? 그, 그 새총으로 잡으라는 건가? 뭐 없어, 이렇게. 선물 좀 주라. 자, 항상 정문으로 들어가야지. 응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새총으로 하늘을 뭐 어쩌고 하라고 그랬잖아. 뭐가 있을까? 아, 저기 있다. 하늘을, 하늘을 봐야 별을 딴다. 그럼 젤다 되게 똑똑하네. 젤다도 여기 다 들어갔을 거 아니야. 갑자기 헤라클레스는? 설마 보스 같은 거 나오나? 또 누구 지켜볼 거냐, 뒤에서. 아니네.